일찍 와가지고 그 밖에서 한복은 제가 좀 저기 촬영을 하려고 그랬거든요.
네.
근데 제가 늦게 와가지고 이렇게라도 해야 될 것 같아요. 서울에서 여기까지 왔는데 그래가지고 어
한복 이쁘죠? 색깔 너무 예쁘다.
근데 이거를 그 저기 뭐지? 그 김혜경 여사님 영부인님이 캐나다 그 방문하실 때 이제 영부인님은 밑에가 이제 이 색이 아니고 저기 뭐 핑크색인가 그랬어요.
음. 네. 네.
그래서 내 거 똑같네 이랬더니 어
아. 아, 네, 봄날 스타일링 감사합니다. 네, 한복 이쁘죠? 아, 이쁘다, 언니.
이,
자, 언니도 앞으로 틱톡 하실 거죠?
저요?
네. <laughs> 틱톡에 있어요. 네, 우리 언니 것도 많이. 네, 올리브님 안녕하세요.
아, 저는 그거 틱톡은 저기 괜찮고 유튜브에 저기 배우 최희정 멀티TV 그걸로 저기 해주세요. <laughs>
아, 네. 네.